제가 열흘 전에 풀 속에서 본 산삼이 있습니다. 그때는 이제 거의 고패삼이 지날 정도로 됐는데, 지금 이제 어느 정도로 또 자랐는지, 또 풀하고 경쟁해서 어떤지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이제 곰치를 한다고 사람들이 많이 다녔습니다. 그래도 저렇게 풀이 있으니까 같이 풀이 이제 잡아주니까 사람들이 못 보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성장은 지금 확 다 했습니다. 보십시오. 여기 한 열흘 전에 제가 풀 속에서 이제 봤던 산삼입니다. 잘 있습니다. 또 잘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곰치를 하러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.